말씀을 읽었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 두 절 읽었습니다. 말씀 가운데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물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그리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대답해 주신 것이 오늘 17, 이제 20절부터 마지막 37절까지 쭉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거기에서 두 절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느냐? 그리고 묻는 그들에게 주님 대답하신 말씀은 간단한 얘기를 했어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 심령 속에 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게 아니다. 너희 안에 있다. 어쩌면 아마 이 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마음에 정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세상에 살지만 행복할 겁니다. 행복하죠. 그런 여러분들의 생활이 되어지기 바라면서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으면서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들의 마음 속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이런 마음이 간절합니다. 이런 은혜와 은총이 여러분들이 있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는 5가지 천국에 대한 말씀을 드립니다. 이 세상의 모든 우리의 병이라고 하는 어떤 질병 속에 있는데 그 질병에서 건강을 얻으면 바로 거기가 천국입니다. 근데 그 병이라고 하는 병은 뭔고 하니 죄의 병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죄라고 하는 것을 없애버리면 바로 천국이 옵니다. 그것이 심령천국입니다. 그래서 심령천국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너희 안에 있다. 다른 곳에 안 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산에 있다, 들에 있다가 아니에요. 너희 안에 있다. 우리 심령에 있다. 그런 말씀을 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심령천국인데 주님께서 맨 처음에 산상에서 하나님의 도를 선포하신 것이 마태 5장, 6장, 7장까지의 말씀이라고 한 얘기를 합니다. 거기 첫 번째 말씀 가운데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래서 마음의 천국, 심령의 천국을 주님이 먼저 말씀해 주셨어요. 자, 그래서 마태복음 5장에서 그 말씀을 해 주셨는데 그렇단다면 심령 천국에 대한 얘기를 오늘 우리가, 그래서 마태복음 우리가 강의할 때도 말씀을 드려서 잘 아는 얘기예요. 이 천국 얻으면 여러분들 세상에 살지만은 천국의 생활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생각 가운데는 이 세상 참 영원한 천국은 앞으로 있겠지만은 세상엔 천국이 없다고 때로는 생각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아니, 세상에 천국이 있다. 너희 안에 있다. 이 세상에 천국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천국을 얻은 사람들 얼마나 행복한지, 얼마나 행복할까요? 이런 천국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여러분들이 정말 가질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우리 마태복음 5장에서 말씀을 조금 생각해 봐요. 그 말씀 우리가 이제 좀 보면 그 심령이 가난하다 한 말씀을 성경 원어 가운데는 우리 신약 성경을 쓸 때에 보면 헬라어 원어로 썼어요. 근데 프토코이라고 한 말씀도 했는데 이 말은 뭔고 하니, 야, 프토코이가 뭘까? 프뉴마 혹은 프토코이, 그런데 프토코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은 어떤 이것이 밖에서 나에게 와서 강타해서 나에게 강타하고 나니까 내 심령 속에서 어떤 것이 일어나는 거 아니? 아, 내가 왜 이렇게 이런 속에 살았던가? 아니, 내가 이런 속에 이런 잿덩어리 속에서 살았는가 하고 자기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죄들이 기억나면서 그걸 다 토해내는 겁니다. 벼락이 치듯 어떤 것이 와서 아주 부닥쳐서 나의 마음을 강타해서 그 같은 것을 토해내도록 만든 어떤 역사. 그래서 자기 힘이 아닌 어떤 강한 힘이 역사가 있어서 그렇게 되어준다. 그러고 나니까 다 자기 마음속에 있는 지금까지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있던 모든 죄의 것을 다 토해버렸습니다. 토해내는 거예요. 하나 하나 토해내고 다 토해내 기억나고, 그래서 모든 걸 다 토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뭐가 왔어요? 천국이 왔어요. 천국이 왔어요. 이게 주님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다 토하고 나니까 천국이 왔어요. 그랬는데 천국이 왔어요. 천국이 왔는데 조금 살다 보니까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애통이 있습니다. 왜 애통이 있을까? 10년 가난해서 내 몸속에 있던 모든 죄를 지은 죄, 어렸을 때부터 내 마음속에 말로 지은 죄, 행생활 마음 가운데 생활로 지은 죄 모든 죄를 다 토해냈는데 그러고 나서 보니까 비워버리니까 천국이 왔는데, 근데 조금 가다 보니까 왜 애통이 있을까 얘기예요. 이건 뭔가니 이미 지은 죄에 대한 걸 다 토해냈어요. 그래서 천국이 왔어요. 왔는데 보니까 남아있는 게 있어요. 뭐인가니 내 질 속에 남아있는 살이, 피가, 내가 죄질 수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이 아직도 가지고 있는 그게 있어요. 이건 이미 지은 죄에 대한 걸 다 토했어요. 그런데 질 속에 남아있는 건 아직까지 그냥 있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죄를 질 수 있는 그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나의 모습을 보니까 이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것 가지고는 내가 지옥 갈 수밖에 없다. 천국 갈 수가 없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천국 생활 한참 했는데 이런 생활 가운데 있다. 그래서 그 질을 보고 또 울고 울고 또 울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하늘에 위로가 있었어요. 하나님 편에서 위로해 주셨어요. 마음이 위로가 되는 그때, 이게 인간적으로 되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그 위로를 주셨고, 그러고 보니까 온유가 됐고, 온유한 자 복이 있다. 저희가 땅을 차지할 거다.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을 그러고 보니까 생명이 하나님 앞에로부터 새 생명이 태어나고 보니까 이 진리가 사무돼. 성경이 사무가 돼. 야, 참 성경이 이렇게 귀하구나. 이 진리가 귀하구나. 그래서 말씀을 읽어질 수밖에 없고, 그 말씀이 이 세상의 무엇보다도 가장 소중한 진리로 오늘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진리에 대한 걸 우리가 깨닫게 될 때, 알게 될 때 이 세상의 모든 보화가 어디 있겠어요? 그것보다도 소중했어요. 읽어요. 또 읽고 읽다 보니까 배부를 먹게 됐고, 그러고 나니까 내 생명의 속성이 새롭게 됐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보니까 세상이 불쌍해요. 아, 저 사람 아직 안 믿고 있구나. 하나님 모르고 있구나. 천국을 모르고 있구나. 저 사람에게 내가 이걸 줘야지 어떻게 줄까? 불쌍히 여겨준다. 그래서 자기 뭘 줘요? 피를 줘요. 그렇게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남을 불쌍히 여겨줘요. 그래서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그게 전도예요. 이런 사람이 마음이 더럽겠어요? 마음이 깨끗하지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누구 봐요? 하나님 볼 것이다. 그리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화평케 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 받을 거다. 이런 것이, 이런 천국을 얻은 사람들이 가지는 것이 바로 심령천국이에요. 이런 천국을 가지고 사는 사람. 그래서 원수가 없어요. 미워하는 사람이 없어요. 비록 나에게 나를 해롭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이렇게 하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들이 모두가 불쌍히 여겨준, 그 도와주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가지는 그 사람 어디에 있든지 화평을 도모하죠. 때로는 나를 손해 입혔는 사람도 불쌍히 여겨서 기도하죠. 그래서 원수를 사랑해요. 핍박자를 위해서 기도해요. 나를 괴롭히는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그게 이 생명의 속성이 여기까지 간 사람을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얘기예요. 자, 이렇게 된 사람들의 생활이 심령천국을 가진 사람이다. 여러분들이 이 심령천국을 가지고 살면 참 세상이지만은 참 살기 좋은 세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생각할 때 어떻게 해요? 좋으신 하나님. 우리 주님 생각할 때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생활 가운데 있는 이런 생활 가운데 있다. 그래서 심령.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는 때로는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것을 사진 찍어 놓으셨대요. 우리 인간의 모든 세상 사람들 모든 생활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는 자기의 죄를 자기가 자복할 수밖에 없고 자기 죄를 고백할 수 없는 그런 속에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도 마태복음 12장에서 주님께서 그런 말씀했어요. 너희가 한 말 모든 것들이 마지막 때 그것이 다 심판받게 될 거다. 자기가 한 말, 자기가. 그것을 베드로전서 5장에서는 얘기했죠. 너희 말한 것을 너희 입으로 토해낼 거다. 고백할 거다. 로마서에서도 그 말씀을 했고 베드로서에서도 그 말씀을 했어요. 우리 입으로 우리가 말한 그것을 그대로 누구 앞에? 하나님의 심판자 앞에, 심판대 앞에서 바로 자기가 자기 입으로 직고하리라. 때로는 우리가 이제 은밀하게 조용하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둘이 같이 얘기할 수 있어요. 또 때로는 이렇게 저렇게 오늘 우리가 은밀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도 자기 입으로 다 토해낼 수 있다. 마음속으로 생각한 것도 또 말한 것도 우리 생활 속에 일어난 모든 것도 그렇게 전부 토해낼 수밖에 없는데 이르게 된다. 그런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 백성들에게 먼저 심령천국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마음에 있던 모든 것들, 지은 죄 모든 것들 하나님께 의해서 부터 거의 돼서 그렇게 해서 강타돼서 모든 걸 다 토해놨더니 천국이 왔다. 그리고 애통했다. 온유가 됐다. 의사모가 됐다. 그리고 이제 마음 정결, 화평 이렇게 되어진 사람, 이 사람은 이 세상 살지만은 천국에 살아요. 여러분들 이 천국을 여러분 가졌으면 얼마나 좋을까. 가진 사람들 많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얻었을 겁니다. 그렇게 얻은 사람들이지만 세상에 살지만 천국에 살아요. 자, 이렇게 이 천국 얻은 사람들 두 번째 얘기는 뭔가니 교회 천국이에요.
마태 18장 20절에 보면 그랬어요. 주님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 모인 곳에 나도 거기 있으마 그랬어요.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에요. 주님께 예배드린 그 장소가 천국인데 주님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 모이면 거기가 교회인데 그곳에 누가 계세요? 주님이 계세요. 아무리 사람이 많이 모였어도 거기에 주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건 천국이 아니에요. 교회가 아니에요. 주님이 계신 곳이 천국 교회예요. 그리고 천국이에요. 이런 사람들의 모인 곳인데 심령 천국을 이룬 사람들이 모인 거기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심령 천국 이룬 그런 사람들 모인 곳에 내가 거기 있으마. 주님 말씀이에요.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 주님께서 이런 모든 것을 주님 편에서 해주신다는 얘기예요. 내가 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에베소 2장 8절에 보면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선물 받은 사람들이 믿는데 이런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편에서 해주세요. 하나님 편에서 이 모든 것을 해주셔서 내가 천국을 가지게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회개하고 그렇게 천국을 가지게 하시고 그렇게 해서 모이고 그런 모임 속에서 주님이 계셔서 거기 함께 계신다. 얼마나 좋을까요? 이런 모임 속에 이렇게 사는 사람들의 생활은 세상에 있지만 그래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가 이 세상에 참 모든 천국을 가지지 못하게 하는 그 원인이 뭐예요? 죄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병이에요. 그게 나아서 완전히 나으면 심령천국이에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인데 교회 천국을 이뤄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성경 속에서 찾아보세요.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혔어요. 매를 맞았어요. 그리고 이제 작고에 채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밤중쯤 되면서 찬송을 합니다. 기도를 합니다. 매를 맞고 작고에 차고 무슨 죄가 있어서 죄가 없어요. 복음 전하다가 결국에 귀신 들린 사람 고쳐준 것 때문에 결국에 이랬어요. 그런데 그 마음속에 어떻게 했어요? 감옥에 있으시면 감옥이에요? 아니에요. 거기가 천국이었어요. 어디 가요? 감옥인데 감옥 안에서 찬송하는 그 속에 천국의 생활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서 이런 천국을 가진 사람들이 그곳에 어디 있든지 감옥이 아니라 어떤 속에든지 천국의 생활이죠.
가정에서든지 교회에서든지 내가 일터에서든지 어떤 속에서든지 주변 사람들이 나를 아무리 괴롭힌다 하더라도 그 마음속에서 가져진 천국은 아무도 뺏을 수가 없어요. 이 천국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다니엘 같은 사람들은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갔지만은 천국의 생활을 했어요. 마음이 평안했어요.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이제 풀무불 속에 7배나 뜨거운 풀무불 속에 들어갔지만은 거기서 주님과 산책을 하고 있어요. 이게 천국이에요. 이런 천국을 주님 계신 그것이 바로 천국이에요. 이게 교회 천국에 대한 얘기예요. 이런 천국을 누가 뺏겠어요? 아무도 뺏을 수 없어요. 스데반 집사가 지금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서 죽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굴은 어떻게 했어요? 모든 사람이 보니까 천사의 얼굴 같더라. 그리고 그가 증거하고 있습니다. 야, 저기 보니까 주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서 계시구나. 얼마나 천국의 생활을 증거하고 있고 천국의 생활을 자기가 누리고 있으면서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까? 확증해주고 있습니까? 얘기예요. 이게 천국이에요. 이 천국은 아무도 세상에 누구도 뺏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로마서 공부하지만 로마서에서도 얘기하잖아요. 환난이나 핍박이나 고난이나 이 세상의 어떤 괴로움도 모든 것을 우리 주님과 주님의 사랑으로 얽혀진 그 사랑에서 절대로 끊을 수 없다. 그리고 얘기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이요 주의 은혜를 얻은 사람들의 생활입니다. 우리가 이 생활 속에 있게 되면 이 세상의 천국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낙원 천국이 있습니다. 이것은 누가복음 23장 43절에 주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셨어요. 한편 강도는 예수님을 십자가 위에서 비난했어요. 비난하면서, 야, 너 거기서 내려와. 네가 구세주 아니야? 그렇다면 너도 구원하고 우리도 구원시켜줘 좀. 그리고 비난했어요. 내 한편 강도 그를 꾸짖으면서 하는 말이 뭐라고 하는 거 아니? 우리는 우리의 죄에 대한 합당한 이 생활로 이렇게 고난받고 이 십자가 지지만은 저분은 죄가 없으시오. 아니, 저분에게 그렇게 함부로 할 수가 있어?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뭔고 아니? 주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소서. 주님께서 네가 나와 함께 오늘 낙원에 있으리라 그랬어요. 낙원에 있으리라. 구약시대는 상음부 하음부가 있었어요. 믿음의 사람들, 구원받은 백성들이 죽으면 가는 곳이 상음부였습니다.
그리고 불신앙으로 사는 사람들, 지옥에 갈 사람들이 가는 곳이 죽으면 하음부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 운명하실 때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영생길을 열어주셨어요. 이것을 히브리 저자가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영생길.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 구원받은 사람들이 죽으면 어디 가요? 바로 낙원에 가요. 세상에서 아무리 어떤 고통 속에 있었던 사람도 바로 그곳에 가서 낙원에 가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면서 거기 가서 살 수 있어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것이 바로 심령천국 이룬 사람들이 두 번째 교회천국 그리고 낙원천국에 가는 이 역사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상음부는 없어지고 낙원을 바뀌어졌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정말 믿음으로 살다가 회개하고 복음 믿어서 구원 얻은 사람들은 낙원에 갑니다. 그 다음에는 천년왕국 천국이 있어요. 계시록 20장 4절로 6절 사이에 보면 그랬어요. 여기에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는 복이 있도다. 둘째 사망의 저희를 다스리는 게 권세가 없다. 그리고 얘기했어요. 첫째 부활에. 이 사람들은 누군가의 복음을 위해서 진리를 위해서 믿음으로 살다가 죽은 사람들이 가서 순교한 사람들인데 순교한 그분들이 가서 있는 곳을 그들이 부활하는 걸 얘기합니다. 여기는 물론 전천년설, 무천년설, 후천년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들이 모두가 무천년설, 전천년설, 후천년설 모두가 얘기하지만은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믿음 좋은 분들이 그 일을 자기 나름대로 깨달은 대로 얘기한 얘기예요. 어떻게 믿든지 상관은 없어요. 많은 이때의 천년 왕국이 있다고 하는 것을 주님이 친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이 이때 이렇게 천년 왕국으로, 그래서 이 사람들이 부활해서 천년 왕국에 들어간다라고 얘기했어요. 우리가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자, 구약 4천년, 신약 2천년, 그리고 이제 7천년 때는 어떻게 돼요? 7천년, 그때는 천년 왕국 들어간다. 헌 이런 얘기도 했어요. 예수님이 오신 이후부터 이 세상 천국이다. 그래서 이 세상 주님 메시고 사는 그것이 바로 천국이지 가는 천국이 없다라고 하는 얘기도 하고요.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있지만은 그런 것보다는 우리는 어쨌든 성경대로, 성경이 있는 대로 천년왕국이 있습니다. 이 천년왕국, 그래서 이 천년왕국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 있는 대로 믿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있는 천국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영원천국입니다.
영원천국. 이 영원천국은 요한복음 14장 1절 이하에서 보면 3절까지 그랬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 믿으니 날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가는데 가서 처소 예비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데리고 갈게. 그리고 나와 함께 영원히 거기 있게 할 거다. 이게 누가 준비한 천국이에요? 주님이 준비하신 천국. 이 천국에 여러분들이 살게 하시려고 하는 게 하나님 뜻이에요. 예수님이 준비하신 천국. 그 천국 살게 하려고 그래요. 생명은 영원한데 영원한 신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 가게 하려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근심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희 위해 처소 준비하려고 해. 너희가 집도 버리고 배도 버리고 직장도 버리고 다 이렇게 하고 나 따랐구나. 많이 수고했지. 내가 너희를 처소 준비하러 간다. 내가 간다고 너희들이 마음이 많이 걱정되는 게 많이 있구나. 걱정하지 마라. 내가 곧 처소 준비하면 다시 올 거야. 그리고 너희를 데리고 가서 영원히 너하고 함께 살 거야. 말씀해 주셨어요. 이 영원한 천국에 우리 같이 가야지요. 그래서 우리가 믿지요. 믿음으로 사세요. 세상은 우리가 잠깐 동안 지나가는 생활이지만 영원한 천국 주님 준비해 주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뭔가니? 심령 천국이 이루어진 사람들이 시작부터 기초가 바로 우리 마음 천국이에요. 여기서부터 교회 천국, 그 다음에 낙원 천국, 천년왕국 천국, 영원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나 심령 천국이 되어지지 못한 사람들은 이 회개에서 정말 복음 믿어서 이 천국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은 여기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가 뭔가니 회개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첫 번 일어나시면서 회개하라. 복음을 믿어라. 천국이 가깝다. 여러분들의 이런 천국을 주시려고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불러 모아주셨어요. 이 천국 꼭 얻으세요. 때로는 가다가 부족하거든 하나님께 엎드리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회개할 수 있게 하시고, 그래서 세상에지만은 그런 속에서 우리가 살도록 하고 심령천국을 가지고 가정에 있든지 교회에 있든지 내가 어디에 있든지 천국의 생활을 감옥에 있어도 바울 사도도 혹은 사자굴 속에 간 다니엘도 다니엘의 친구 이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7배나 뜨거운 풀무불 속에서도 천국의 생활을 합니다.
이런 천국을 가지고 사는, 이런 천국을 얻어 사는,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 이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기도하겠습니다. 심령 천국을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오셔 우리에게 강타하셔서 우리의 죄를 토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천국을 이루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다가 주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은성제단에 속한 모든 성도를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